L과 M이 평행합니다. 평행하면 동위각과 엇각이 같습니다. 그럼 얘랑 얘랑은 동위각이니까 각 X는 팔십오 도. 여기가 백삼십 도면 여기가 오십 도겠죠? 예, 필요 없네요. 얘랑 얘랑 엇각이니까 각 Y는 백삼십 도 바로 나오고요. 네. 여기가 오십오 도니까 여기도 오십오 도가 될 테고, 여기가 그러면 L하고 M이 평행이니까 여기 엇각으로 오십오 도니까 각 X는 백팔십 도 빼기 오십오 도에서 백이십오 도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사십 도니까 여기 동위각 사십 도. 그래서 각 Y는 백팔십 도에서 오십오 도 빼고 사십 도 빼면 구십오 도 빼는 거죠. 그럼 팔십오 도. 네.